봐봐. 그림과 같이 우진이가 가로등으로부터 5m 떨어진 데서 가로등을 딱 올려봤더니 30, 그러니까 눈높이에서 31도의 각도가 생겼대. 우진이 키가 1.6m래. 자, 그랬을 때 가로등의 높이를 물어보는 게 문제야. 그치? 얘가 알려준 게 있어. 탄젠트 31도가 0.6으로 계산한다 라고 되어 있잖아. 아, 그러면 이거 탄젠트는 밑변 분의 높이가 되는 거야. 그치? 이거 분의 이거가 0.6이구나. 근데 여기는 실제 길이가 5라는 걸 알고 있잖아. 그럼 우리 이만큼 길이는 그냥 x라고 한번 해볼까? 자, 그래서 탄젠트 31도는 사실 실제로 여기서는 5분의 x라고 할 수 있지. 5분의 x. 자, 그거가 탄젠트 31도인 건데 그 탄젠트 31도는 0.6이다 라고 나와 있어. 그치? 문제에서. 자, 그러면 5분의 x가 0.6이니까 양쪽에 5를 곱해보면 x는 3m라고 나오겠다. 그치? 자, x가 3m인데 우리 가로등의 높이를 여기서부터 보진 않잖아. 공중부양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치? 그래서 이만큼이 우진이의 키랑 똑같아. 1.6m까지 한번 더 해봐야겠다. 그래서 3m에다가 1.6을 더한 정답은 4.6m라고 되겠지. 괜찮지?
네.